아, 좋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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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자, 밀어! 됐어.
슈트가 예?
빨리 빼!
슈트가 아쉬웠다.
네.
야, 근데 메이드 해줘, 이거 이러고 있으네.
어? 성우 형 신발 신네. 아! 살짝 웨스트브룩의 느낌이
방금 완전 노림, 노림수처럼 보였는데요? 윤수영 파울이래요. 이게 저희 팀 제일 좋은 공격이 우리 오늘 오늘 큐투에서 보면은 형이 원투 왼쪽으로 파거나 둘 사이로 파는 그림이 몇 번 나왔잖아요.
여기서?
네, 여기서 한번 저기서 한번 나와요. 제 생각에 그러니까
방금 같은 경우는 유승이 형이 좀 매치업이 해이해. 그래서 내가 슛을 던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돌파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한번 먹은 다음에 경환이 형을 봐주는 거지. 거의 뭐 섞- 섞어서 했 와.
그러니까 그런 그림이 나왔다는 건 우리가 공격을 오답으로 한 건 아니라는 거죠.
응. 아니 뭐, 음, 그치.
근데 이제 수비에서 지금 뭐가 문제인지가 good block.
문제?
이게 수비가 우리가 계속 two three를 서서 그런 건지.
아, 근데 막 수비를 엄청 못한 것 같진 않은데? 누가 막 깨졌나? 수비가? 그냥 이게 contest가 갔는데 잘 넣은 거 아니야?
그, 그, 저도, 예. 저도 그게 지금 의,
그래서 뭐 나를 누굴 난 딱히 안 보여서 누굴 비난하거나 뭐 픽스를 하려고 하진 않았거든.
그래서 저도 그게 지금 의문인 게 수비도 오답이 아니었다면은 점수가 이렇게 많이 나오는 수는 없는데.
많이 주긴 했어.
그
그냥 웅비 형한테 여기 삼 점 먹고, 나 입장에서는 이제 내 수비만 거의 명확하게 기억하니까 웅비 형 삼 점 하나 백 하나, 그건 뭐, 어, 그 다음에 영도 유승 형한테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속공하다가 우리가 놓치고 얼리, 얼리에서 우린 못 넣고 먹힌 게 좀 있는 것 같아.
백판으로 들어. 어, 그건 뭐.
한 두세 개?
음.
그런데 약간 선택이 좀 아쉬웠어. 너가 여기까지 끌고 들어와서 뭔가 해결을 했으면 난 좋겠는데 차라리 여기까지 왔으면 우리를 트레일러 썼잖아 이미. 근데 거기서 이제 용수 주니까 용수는 다 백판에 날려먹고, 그럼 이제 삼 대 outnumber에서 못 넣으니까 여기서 무조건 먹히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그런 거로 이제 근데 그것도 이 찰나의 선택이니까 시스템적으로 우리가 잘못했냐 그거는 또 잘 모르겠어.
네.
그래서 딱히 뭐라고 하기 어려워.
그럼 일단 상대가 오늘 contested를 다 넣어서 점수가 이렇게 된 거면 그러면 일단은 오케이.
일단은 일단은 그렇지. 근데 그런 거 치고도 좀 많이 먹긴 했어. 삼십 점이면.
네, 그쵸.
지금 이 정도가 이십 점 정도가 저스트인데.
네.
근데 이것도 삼 쿼터잖아 심지어.
그럼 이 액션은 뭐야?
이거 워킹 아니야? 약간 육신의 그런 자연스러움을 <laughs> 본 것 같은데?
<laughs> 이미 찍어놓고 찍어놓고 두 발 추가로 가는.
아, 연륜을 보여주는 스텝. 파울, 한상.
준혁아, 볼 보지 마. 수현아, 수현아 봐. 어, 니꺼, 니꺼 봐.
아, 이러면 와이비한테는 독인데?
형들한테 기쁨을 주는 청년.
지금 쌍욕을 한 이십 개쯤 먹고 <laughs> 칭찬 받았는데?
그러면 앞에 이십 개가 사라지는 친구예요, 저 친구가.
어, 좋은 mentality를 갖고 있네.
그쵸?
농구에 적합하네.
저 <laughs>
농구에 적합해.
그리고 뭔가 준혁이랑 이제 진지하게 조언을 하면은 그게 약간 받아들여지지 않는 느낌이 들어요.
<laughs> 이렇게 손 가리고 있어, 한 개.
<laughs> 예. 약간 우스갯소리 하자고 말 건 건 줄 착각해주는 친구.
아, 허벅지로 받는 트래핑. 나이스.
아이고.
됐다.
어이! 흑두루미군.
준혁이 나와! 왜 억울한 거야? 야, 이게 바로.
됐다.
라인 라인 완전 나갔어. 완전 나가 있었어.
타임아웃. 아, 당황한 장면. 당황했네.
아, 웅비 형의 deny를 어떻게 풀어 나가야 될지를 모르겠네.
공병이 되나요?
아, 확실히 웅비 형 수비가 확 붙으면은 이게 사이즈 차이가 좀 난다고 느껴지긴 해요. 그 원래도 나는 게 맞지만
치고 들어가.
뭔가 너도 제일 자신 있는 자리에서 달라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 너가 선호하는 face-up이나 post-up 자리를 조금 바꿔가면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네, 그래, 네. 네, 그 자리를 아예 잡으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웅비 형이 이렇게 올 때 웅비 형이 온다고 도망가는 것보다는 차라리 거기서 싸워서 체력.
너는 어디 어디 자리가 제일 좋은데? 저기 네모 박스에서.
저는 이 박스 따라서는 다 좋아요.
다 좋아?
네. 그러니까 박스를 벗어나면 거, 그때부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음. 어, 어. 승황 짱인데 지금?
와우.
대수.
약간 우조 형이 모든 <laughs> 골밑 마무리가 저 동작으로 끝나는 것 같아요. 밀고 이렇게 골대를 안 보고 올려는. 오?
나이스. 잘했다. 아, 못했다. 잘 짜맞다. 어차피 하고도 후프런이라서 천천히 해도 돼. 후프런이야, 후프런.
십 초. 오! 오! 차가운 청년.
아, 아 근데 유승이 형 피니시도 좋다.
어.
거기서 안 가고 리버스 가네.
아, 거기서 원드리블 여유까지.
한번 퉁 치면 딱 레이업. 아, 좋다. 아, 저런 게 있어.
구, 팔, 아!
영리한 청년. 고수다.
유승이 형 파울이요.
시간 가야 돼요, 시간! 끝, 끝.
십, 구, 팔, 칠.
아우!
유승이 형 파울. 유승이 형. 오. 이 초, 이 초. 이.
아.